오늘 제가 두피 scalp 레이저 사백이란 이 정말 안티에이징 두피 모발 효과를 주는 이 모자같이 생긴 이거를 시착해 봤는데요. 지금 여기서 레이저가 사백 개의 레이저가 있는데 이 사백 개의 레이저가 이 두피에 효과를 주는 최대 효과, 어, 개수라고 해요. 근데 다른 데는 지금 한 백 몇십 개 정도뿐이 안 되면서 같은 값을 가진 그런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레이저뿐만이 아니라 이제 엘이디, 그다음, 그다음에 뭐 아이알 엘이디 이렇게 다른 종류의 레이저가 세 가지가 있어서 이게 어떤 거는 외피, 진피, 그다음에 피하 조직까지 들어가는, 그래서 완전히 이 지금 두피 혈액순환과 안티에이징에 가장 좋은 효과를 주고 있는데, 그 이게 가-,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여기 머리가 혹시 쓰고 있으면 좀 뜨뜻해질 수 있거든요. 그때 이거를 누르면 쿨링 시스템이 돌아가면서 머리가 시원해져요.
팬이 꺼집니다. 팬 일 단계입니다.
이거 일 단이고 이제 이거는 이 단계.
팬 이 단계입니다.
그래서 이거 쓰고 있어도 굉장히 좋고, 사실 십 분만 하고 있으면 되니까 그렇게 뭐 머리가 뜨끈뜨끈해지거나 그럴 일은 없는데, 그래도 머리가 좀 열감이 있는 분들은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음, 다른 타사는 이거를 지금 한 이십오 분만 이렇게 쓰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매일 십 분만 쓰고 있으면 된다고 하니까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저 벌써 십 분이 다 됐네요. 그리고 이거는 이거 보시면 레이저가 이렇게 사백 개인데 파장이 세 가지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보면은 외피, 진피, 피하 조직까지 갈 수 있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다 자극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착용 감지 센서로 착용 시에만 작동하도록 안전 설계돼 있고, 목이 뻐근하지 않게 무게가 가벼워요. 다른 데 거랑 비교해 봐야 되는데, 그 다른 비교해 보시면 아는데 이게 굉장히 가볍고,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하루 십 분만 써도 된다는 거. 그리고 이 레이저가 사백 개. 그리고 이거를 십이 주간 사용했을 때 두피 모발 안티에이징 효과가 이렇게 나타난다고 합니다.
여기 보면은 모발 탈락이 육십 퍼센트가 줄고요. 모발 강도는 이십구 퍼센트, 모발의 윤기도 좋아지고 두피 수분도가 이렇게 늘어나고, 그 다음에 두피 민감도도 개선이, 붉은기 이런 것도 개선이 돼서 이 두피 전체적인 안티에이징 효과를 주는 제품인데, 이것과 같이 쓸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또 같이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거는 트리트먼트인데, 전에 이제 있던 트리트먼트는 헤어에만 사용했었는데, 그리고 모발에는 남기지 않도록 깨끗하게 헹구려고 했었잖아요. 근데 이거는 두피랑 모발 같이 사용할 수 있고, 그다음에 이제 scaler가 있어요. 우리 이중 세안하듯이 두피도 이중 세안을 하는 게 필요하다고 해요. 그랬을 적에 영양도 더 잘 스며들고, 어, 혈액순환도 잘 되고, 그리고 이제 여기는 세럼 영양 주는 거, 그리고 이제 이거는 머리 건조한 사람들, 그리고 여기 revitalizing 오일도 같이 있습니다. 이거를 같이 해서, 어, 머리가 많이 빠지거나 해서, 어, 고민이신 분들은 이 제품을 쓰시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